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만약 퇴직을 해야 한다면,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, 무자본, 무경험, 무정년의 장점을 가질 뿐만 아니라 시간이 자유로운 강사 창업에 도전해 보시죠. 자신이 하는 일을 하면서 조금만 준비하면 누구나 강사가 될 수 있습니다. 본업이 아닌 투잡, 부업으로도 가능합니다. 혹시 투잡을 찾고 계시는 분, 부업을 찾고 계시는 분, 퇴직을 준비해야 하는 분, 퇴사를 고민하고 있는 분, 모두 이 강사 창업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